안녕하세요. 김수찬, 가수 김수찬, 남진 흉내 잘 내죠. 리틀 남진을 불렀죠. 송대관, 유행가 뭐 이런 거 흉내 잘 내잖아요. 비슷하게 거의. 제가 보기에는 그런 흉내를 제일 잘 내는 사람 같아요. 어, 또 뭐 태진아 뭐 정수라 뭐 여러 사람 흉내를 잘 내는데, 그 원래 어릴 때부터 노래를 잘했어요. 그래서 미스, 미스터 트롯에 나와서도 뭐 일, 이, 삼 등은 안 했지만은 십 위인가 아마 했을 거예요, 그때. 아마 그래도 그 정도 하기는 쉽지 않아요. 근데 요즘에 그 스캔들 많이 아버지랑 그 어머니랑, 예, 어릴 때 이혼했대요. 근데 그 어머니가 그 무엇이든 물어보살에 나와서 이제 뭐 얘기를 했어요. 아버지가 너무 힘 심하게 아들 앞길을 막는다. 뭐 착취도 해가고 뭐 아들 명의로 대출도 받고 뭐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했어요. 시끄, 시끄럽지 않았었는데 그런지 그 일로 시끄러졌잖아요. 그래서 또 예, 아버지가 또 반박 또 그런 걸 했고, 또 이렇게 뭐, 아, 나는 난 전재산 털어서 아들한테 다 바쳤다. 뭐 근데 뭐 잘 안 됐다 사업이. 아, 뭐 아무튼 그런 식으로 했어요. 그래서 뭐 잘 안 됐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것 같아요. 근데 아마 잘 됐으면 아마 둘이 그렇게까지 막 이렇게 막 서로 서로 그러지 않았겠죠. 근데 뭐든지 잘 안 되면 이런 일이 벌어져요. 근데 가족 간에 특히 더해요. 또 김수찬 같은 경우 엄마 아버지가 어릴 때 이혼을 했잖아요. 그러니까 김수찬이 엄마가 고생을 많이 했죠. 그거 그 이혼하고 나면 고생 많잖아요, 서로 서로. 근데 물론 힘들어서 이혼했겠죠. 다 부부들이 그래요. 이혼한 사람들은 서로 그런 거 같고 서로 서로 이혼할 때도 그렇잖아요. 신랑이 많이 하잖아요. 특히 돈 때문에 서로 갖겠다고. 근데 어떻게 헤어졌는지 그건 본인들만 하지 몰라요, 잘 정확히는. 근데 그냥 돈 없이 그냥 깨끗하게 돈 다 주고 오는 사람은 드물어요. 아, 물론 돈이 없으니까 이혼하는 경우는 간단해. 이혼하는 거 그냥 금방 끝나요. 근데 돈이 있으면 좀 집 같은 거 있으면 나누기가 좀 엄청 시간도 걸리고 막 그래요. 그거 뭐 어떻게 그 다 그런 룰이 있어가지고 일단 그렇, 그렇고 그렇게 이혼했겠죠. 근데 근데 김수찬이 나중에 가수가 되면서 이제 아버지가 매니저 역할을 좀 했, 했나 봐요. 근데 그 사이에서 또 많이 이제 문제가 발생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, 그런 경우 많아요. 가수들 뭐 부모님하고 돈 관계로, 형제간의 돈 관계로 뭐 박수홍이나 장윤정이나 뭐 여러 많잖아요. 근데 내가 보기에는 그냥 원만해서 사이좋게 좀 지냈으면 좋겠어요. 사실 어느 누가 하나가 잘 되면은 아, 거기에 이렇게 많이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득을 보기 위해서 뭐 그런 거보다도 좀 이렇게 좀 여러 가지 얽히고 설켜요. 좀 보면은 원래 돈을 잘 벌면 한 사람이, 그건 어느 가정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어느 집이나. 그러니까 잘 원만하게 해결해 나갔으면 좋겠어요. 그 순간적으로는 힘들어도 좀 지나고 나면 또 잘 지내는 사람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도 그런 거 보면서 너무 어, 안타까워요. 진짜 그만큼 김수찬처럼 그만큼 올라가기 쉽지 않은데 차근차근 밟아서 올라갔는데 진짜 한순간에 너무 힘들어질 때 있어요. 뭐 여러 가수들 많잖아요. 김호중도 그렇고 진짜 뭐 여러 가지 그런, 그런 가정을 겪는 사람들이 많아요. 힘든 가정을 고비로 생각하고 더 잘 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더 힘냈으면 좋겠습니다. 모든 가수나 뭐 여러 사람들 가족, 일반 가정에서도 그래, 가족 간에 갈등 있는 사람들 또 추석 이럴 때 또 더더욱 더 그런 생각 많이 들잖아요. 그러니까 다들 힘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. 고맙습니다.